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주말 오후에요. 오늘도 일상이 좀 바빴고요. 제가 오후 늦게 여러분들한테 지금 바위솔 심는 거, 이제 흙재 안 털고, 요즘에 꽃놀이하고 흙놀이 할 게 만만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엽수다, 이 바위솔들, 요 바위솔들 하엽수다를 하려고 그랬는데, 요렇게 먼저 일 차로 하엽을 이렇게 많아요. 하엽이 이렇게 많은데 일 차로 하엽을 정리를 다 해줬고요. 요거는 꽃바람티비 사장님께서 어, 그 바위솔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제가 요즘 바위솔들이 물이 잘 안 들잖아요. 더더욱이나 저희 매장에 안에서 키우니까 바위솔이 물이 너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물든 아이들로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눈 즐겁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보내줬고요. 지금 꽃바람 사장님께서 이뱅하잖아요. 투 플러스 원. 요거 하루에 한 번씩 이게 좀 바뀌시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투 플러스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업어왔고요. 자, 지난번에는 제가 난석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오늘도 저는 마찬가지로 지금 어, 요렇게 요렇게 보시잖아요. 흙자 얹을 거예요. 이 사장님네 거 좋은 장점은 뭐냐면 흙이 삼마사예요. 그래서 지금 심는 거는 이거를 흙을 다 털어주시면 안 돼요. 다 털어주시면 안 되고, 요거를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놓을 건데요. 이렇게 놓고 높이 살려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 넣기 전에 자, 요렇게 흙을 담았어요. 많이 담으세요. 많이 담고 요거를 이 돌멩이가 움직여지잖아요. 이거 현무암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보면 요거는 가벼운 시멘트로 갖다 만들어 놓은 인조 화산석이에요. 네, 요렇게 지금 요렇게 제가 넣었고요. 이거를 여기에 보시면 요거 흙 안 털고 하엽만 정리해서 요렇게 넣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넣으면 여기가 높잖아요. 그죠? 그러면 높은 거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흙을 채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다 그냥 메꾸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메꾸시면 되세요. 이거를 높이 싸는 법, 지난번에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높이 싸는 법 좀 덜 <laughs> 알려드렸더니 아주 높게 싸는 방법을 알려달래요, 어떤 분이. <laughs> 그리고 제가 심은 거 아주 높게 싼 거는 너무너무 이쁘다고 그러세요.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흙이 좋다 그랬죠? 이 흙 저 안 털어요. 그냥 요 정도만 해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맞춰졌잖아요. 여기 지금 보니까 마샬이래요, 얘가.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돌멩이를 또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얘가 점점 높아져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놓고 여기가 이렇게 높아졌잖아요. 그러면은 또 하나, 또 하나를 이렇게 빼서, 얘는 아칼로. 아, 저 헷갈릴 것 같아요. 아카, 요거 아칼로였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샬이라고 했고, 요것도 아칼로아네요. 아칼로아. 어, 그래서 요만큼만 뽑아내고, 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지탱하는 게 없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놓으면요, 이렇게 놓고 돌멩이를 하나 여기다가 얘를 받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멩이를 이렇게 받치고, 여러분들 흙을 이 돌멩이 신경 쓰시지 마세요. 이렇게 돌멩이가 이거는 지탱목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돌멩이를 넣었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얘를 또 하나. 자, 요번에는 얘가 어, 또 마샬입니다. 투 플러스 원으로 제가 구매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지금 꽃바람 사장님한테 몇 번씩 제가 저 좀 도매로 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부탁을 드렸는데 몇 번 거절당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분께서 당신이 소매로 그리고 기분 좋게 한 번씩 이렇게 할인을 하잖아요. 그런데 도매를 주시면 그 할인을 못 하신대요. 왜 그러냐면 도매를 주는데 당신이 당신 마음대로 할인을 하면 그거는 어 서로 안 되는 것 같다. 내가 아예 도매 장사를 하려면 내가, 내가 영상 올리는 걸 포기해야 되고, 소매 장사를 할 거면, 응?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저걸 해주면 된다. 자, 보세요. 이렇게 넣었어요. 뿌리는 하나도 안 건드렸어요, 여러분. 이렇게 안 건들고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대충인 것 같아도요, 머리 엄청 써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지금 토동이 사장님 대충대충 넣는 것 같아 그러는데 아니에요. 제가 지금 돌멩이가 이렇게 긴 게 필요해요. 왜요? 여기다 흙을 놓을 거거든요. 여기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넣어요. 이렇게 넣고 요걸로 잡아줘야 돼요. 이게 쏟아지지 않게 이걸로 잡아줘야 되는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흙이 들어가야, 여러분, 요렇게 흙이 들어가서 얘가 묻혀야지. 여기에다가 새꽃을 하나씩 따가지고 여백을 채우죠. 돌멩이로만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보세요. 아이고, 큰 돌멩이가 필요한 게 긴 돌멩이, 큰 돌멩이, 제가 돌멩이 얼마나 많이 갖고 왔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이는 거 보기 싫잖아요. 여러분들 보기 좋아요? 싫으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돌멩이가 움직이니까 돌멩이는 얼마든지 움직이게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이 돌멩이 신경 쓰시지 말고 여기다가 흙을 또 이렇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자체에다가 이렇게 하고, 자, 색깔을 맞춰가면서 놀래니까, 자, 요번에는 또 울긋불긋한 거 달라 그랬더니 <laughs> 울긋불긋한 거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마사를 갖다가 놓고 이거를 조금만 이걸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돌멩이가 지탱을 할 수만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요렇게요. 음, 요렇게요. 그럼 여기 지금 돌멩이 있죠? 요거는 이렇게 놓고 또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채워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 돌이 계속, 이게 나중에 무너지지 않고요. 이 돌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얘네들이 이 지탱목을 해줘요. 이렇게 놓고 돌멩이가 이 안에 있어도 괜찮은 거예요. 뿌리 내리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여러분. 아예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예쁜 놈. <laughs> 죄송해요. <laughs> 많은 분들이 보실 텐데 자꾸 넘자를 넣게 되네요. 이렇게 저는 최대한 뿌리를 안 건드려야 돼요. 이 자, 이렇게 지금 돌멩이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또 잡아주는 거야, 돌멩이로. 이렇게 돌이 많이 필요한 이유를 알겠죠? 이 화분이요, 나중에 들면 사실은 이렇게 돌멩이가 지탱을 하고 있으니까 이 식물은 건강한데 이게 무거워요. 그래서 밑에 바닥에 이탈리아 볼이든 난석을 최대한 많이 심어주세요. 많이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주셔야 되고요. 음, 자, 아이고야, 요거 터더 헤어 헤이스트, 터더 헤어스트. 요것도 되게 이쁜 아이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자, 뿌리는 건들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돌멩이 위에다가 그냥 얹어주세요. 흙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제가 지금 근데 지금 요게 지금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하다가 보니까 얘가 조금 깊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를 요렇게 좀 빼면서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여러분. 깊이 들어가 있는 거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지금 화분하고 엄청 높아졌죠. 이렇게요. 그럼 이게 흙이 여기에 쏟아질 것 같잖아요. 그러면 돌멩이를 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높이 싼 것들은 그렇게 해서 무너지지 않게끔 해놨어요. 진짜로요. 이건 너무 크다. 이건 너무 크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얼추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고요. 요것도 마샬이네요. 요거 이름 팻말은 일단 뺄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 사이에다가는 이제 비어있는 다른 그 식물들, 요거 지금 이렇게 보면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많이 보내주셨는데 요거 새꾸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새꾸들 요거 다 일일이 따가지고 여기에다가 여백을 채우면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요거를 또 하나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지금 뿌리가 깊지 않은 건 대칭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또 돌멩이를 넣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작은 돌멩이가 거의 다 썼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잡아주세요. 딱 맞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이거 뿌리는 절대 손대시면 안 돼요. 겨울 아이들 뿌리, 이게 환경이 좋으면 괜찮아요. 저는 사실은 지금 심어도 뿌리를 싹 다듬어 가지고 심어서 물 아예 안 줘. 왜 그러냐면 하우스 안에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아파트잖아요. 대부분 빌라, 베란다. 그런데 그런 데에서 이거 건드려서 뿌리 건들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아야아야 해요. 그리고 뿌리도 제대로 못 내리고 상한단 말이죠. 여기 사장님네 흙이 좋으니까요. 제 흙이 이렇게 보면 제가 여기에다가 중립마사를 좀 더 섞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흙이 너무 고와요. 사실은 산마사가. 그래서 농장이나 이런 데서 키우시기에는 솔직히 좋아요. 그런데 집 아파트 빌라 베란다에서 키우기에는 이 흙이 사실은 너무 고와요. 그래서 그런데 겨울에는 요렇게 심어줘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얹혀놓고 지금 있는 것들 지금 이게 뿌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만져보면요, 뿌리가 이제 털다가 보면 뿌리가 딱 잡혀요. 그러면 뿌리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서 대충 심는 것 같죠? 이따가 제가 모양 다 낼 거예요, 여러분. 음. 돌멩이가요, 각자 모양이 다 틀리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맞추시면 희한하게 맞아 들어가요. 얘가 움직인다고요. 그죠? 요렇게 이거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작은 아이들 따가지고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작은 아이들 사서 소복히 할 거고, 여기도 지금 작은 아이들 올려주시면 돼요. 요렇게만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일게요. 하엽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엽수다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 한 시간 넘게 촬영을 하, 해야 되는 관계로 제가 요렇게만 보여드리고요. 자, 요런 식으로 뿌리는 겨울에 건들지 마시고 흙이 산마사일 경우, 만약에 상토흙이어도 상토흙으로 된 것도 제가 표시해 놨다가 사월달, 삼월달에 분갈이 다시 하라 그랬죠. 그때는 흙 다 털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상토흙이 많으면 깍지가 생기고, 요게요 이렇게 딱 따면은 노숙에서 자라는 애들은 요게 똑똑 떨어져요. 흙이 너무 세서. 그래서 흙을 털어줘야 되는 관계고요. 요거는 흙 안 털어주셔도 돼요. 대신, 대신 밑에를 굵은 난석을 최대한 많이 넣어라. 그리고 굵은 이런 지금 이 흙을, 왜? 이 흙이 너무 고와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산마사로 키우는 거 식물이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아파트 빌라에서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이런 흙으로 채워주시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요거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찾아뵐게요. 자, 여러분, 제가 마무리하고 요렇게 어, 왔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싼 거는 그냥 밋밋하게 조금 했죠. 요거는 지금 돌 위에 돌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요렇게 해서 색깔 어떤가요? 너무 물들어서 또 예쁘고, 어, 이게요 지금 요 화분에서도 높이가 지금 한 육 센티미터 음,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올라온 겁니다. 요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잖아. 이 흙이요. 그런데 무너지지 않게끔 이렇게 중간중간에 현무암도 좋고 돌멩이도 좋아요. 집에 갖고 계신 어떤 돌도 괜찮습니다. 응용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돌을 좀 많이 넣으면 화분이 조금 무겁기는 하죠. 그렇지만 지탱이 됩니다. 이 흙이 쏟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심어서요. 그냥 이 삼마사에다가 제 흙에 중간마사, 중마사를 좀 많이 섞어 가지고 그냥 그 흙 위에다가 덮어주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러분들 느낌 어떤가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바위솔 아주 높게 <laughs> 어떤 분이 사장님 심은 거는 아주 높은데 지난번 거는 조금 밋밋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지금, 음, 묵은 바위솔, 이렇게 물든 바위솔도 보내주셔서 제가 요렇게 어, 요렇게 지금 저는 투 플러스 원 행사할 때 구매했던 바위솔입니다. 요렇게 꽃바람 사장님네 걸로 요렇게 오늘은 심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마지막에는 정말 이렇게 왜 그러냐면 흙을 최대한 안 털고 심었지만, 어, 이 뿌리가 끊어내고 뭐 하지 않고 심기는 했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어, 스트레스 받아 할까봐 이 몰약 어, 희석해서 놓은 게 한 방에 애씁니다. 그래서 요렇게 면역제를 조금 요렇게 도포를 좀 해주세요. 여기다가 사실은요 바로 물 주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뿌리를 안 들고 안 건들고 흙재 그대로 넣기 때문에. 그런데도 저는, 어, 이제 이번 주까지는 물을 안 줄 거예요. 그래서 바짝 좀, 어, 일주일 동안은 있는 다음에 저희 매장의 환경에 얘가 적응을 하도록 그냥, 어, 이제 한쪽에다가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적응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물을 줘서, 어, 밸런스를 한번 맞춰줄 겁니다. 자, 요렇게 오늘 전체적으로 요렇게 지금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를 제가 이렇게 높인 겁니다, 여러분. 돌멩이로 이렇게 지탱을 해가지고 해 놓은 거고요. 어, 오늘은 제가 자박지 화분 아닌 요 제가 유이분을 요 화분 보고 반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그런지 아무도 안 업어가세요. <laughs> 유이분이 다 판매가 됐습니다. 그랬는데 요거 하나가 남았길래요, 제 거 했습니다. 작품으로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 어떤가요? 어, 알록달록 하니까 눈으로 보셔도 너무 좋으시죠? 오늘은 제가 바위솔 영상 올려드리면서요, 또 내일은 화분 영상 또 함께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